안녕하세요. 주식회사 로그온유의 대표 고현규입니다. 저희가 선보이는 제품은 웨어러블 스포츠 센서입니다. 이 제품은 두 가지 기능을 가지고 있습니다. 사용자의 근육 활성도의 측정과 모션 캡처입니다. 사람의 근육은 눈에 보이지 않습니다. 하지만 다양한 분야에서 근육을 어떻게 사용하는지 보는 것이 중요합니다. 운동을 할 때 운동 코치들이 정확한 부위의 근육을 사용하고 정확한 자세를 하라고 말합니다. 하지만 제대로 근육을 사용하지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. 예를 들어 등 근육을 사용하는 동작이지만 등은 안 쓰고 팔만 쓰는 경우가 많습니다. 이렇게 잘못된 운동을 하게 되면 운동 효과가 떨어지고 심지어는 심한 부상을 당하기도 합니다. 운동을 잘하는 것은 정확한 동작을 우리 몸이 기억하고 있어 최상의 퍼포먼스를 할 수 있을 때입니다. 적을 알고 나를 알면 모든 전쟁에서 이긴다 라는 속담이 있습니다. 이 제품은 나를 알게 해줍니다. 실시간으로 사용자의 동작과 근육 활성도를 보여줌으로써 정확한 동작을 몸에 익히고 잘못된 부분을 쉽게 인지할 수 있도록 하여 쉽게 고칠 수 있도록 해줍니다.